예, 안녕하십니까. 새마을농장입니다. 예, 농장님은 어디 가는지 안 보이시고, 예, 원래 참, 예, 들깨가 아주 잘 됐습니다. 여기는 들깨이고, 여기는 며칠 전에 이제 참깨를 다 수확을 하고, 그 사이사이에 요렇게 열무를 이렇게 심었네요. 그렇죠. 아, 예, 농장님 나오십니까?
아, 안녕하십니까.
아, 예, 예, 안녕하십니까?
아, 오늘 더운데 오셨네.
예, 예, 오늘 뭐 한낮에 이렇게 또 뵙게 되네요.
예, 고생 많으십니다. 예, 예.
예, 예. 수고 많습니다.
예.
오늘 근데 뭐 새마을 모자는 어떻고,
오늘 뭐, 새마을 모자, 뭐,
레빅사 같으면 그 농약 주는 살충제 모자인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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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충제 모자를 쓰시고 나왔네.
예. <laughs> 농약방에서 주는 겁니다, 이거는. 예. 예.
예.
오늘은,
하여튼 뭐, 농장님 오늘 뭐 멋있습니다. 오늘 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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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방도 좀 그렇고, 옷은 뭐, 예, 배도 좀 이렇게, <laughs> 아, 예, 예.
아, 예, 오늘 나이방기 좀 자세 나옵니까? 아, 그래, 오늘.
원래 뭐 들깨 농사도 참 잘 되시네요.
예, 요거는 지금 들깨, 예, 예.
예. 예, 예.
들깨가 원래는 진짜 너무 잘 됐습니다, 이게.
예, 들깨 잘 되고, 지난번 또 와서 제가 볼 때 참깨 농사도 참 잘 되는 것 같던데.
예. 들깨가 지금 내 키보다 크네, 또. 이야.
그러네요. 그 뭐 들깨도 한 2m 되네요.
아, 향이 참 좋습니다.
예, 내가 늘 하지만 농장님 키가 1m 90에 뭐, 들깨 조금 크니까 한 2m 됩니다.
예. 예. 이게 이제 농사를 한번, 주말 농사를 한 3년 지어 보니까 들깨도 비가 많이 안 와야 잘 되고, 요거는 이제 지금 지난번에 참깨,
예, 예, 예. 예, 예. 뭐든지 비가 좀 적게 와 있네요. 비가 많이 오면은 뭐, 병균도 많이 붙고, 예, 뭐 비가 적게 와야 뿌리 활동을 또 활발하게 하기 때문에, 예, 잘 됩니다.
예, 그렇죠. 참깨, 들깨 이런 종류는 비가 좀 적게 와야 되고, 요 지금 지난주에 그 참깨를 베어내고, 예, 예, 예,
예, 예. 예, 예. 예, 안 그래도 요 한번 볼까요? 조금 전에 제가 뭐 잠시 한번 봤는데 참깨를 하고 난 다음에 요 고랑 사이에 요렇게, 따로 뭐 비닐 멀칭 안 해도 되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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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 잘 심었네.
예, 예, 예. 그 멀칭을 안 들어내고 바로 심었습니다. 바로 심었으니까 요 지금 요게 지금 무가 지금 요게 지금 5일째입니다.
그렇죠.
5일째.
여기 무가 뭐, 그러면 지금 김장할 때 쓰는 월동무입니까?
예, 예.
월동무 있고, 우리가 말하는 그 뭡니까?
예.
총각 김장, 총각무 있고, 열무도 있고, 뭐, 무 종류가 대략 한 4가지 정도 이렇게 되는데, 이건 월동무다.
예. 예. 여기 무슨 무더라. 예.
그렇죠.
예. 무를 이렇게 심으니까 쫙 이게 무가 아주 100% 다 올라왔습니다, 지금.
예. 이거 뭐, 새들이 많이 오는 모양이죠. 예, 지금 뭐, 예, 새 쫀다고 여기 뭐, 그 건물 많이 쳤네.
예. 아니, 새도 새고, 요즘 무는 이제 지금 8월 말, 8월 한 25일, 지금부터 이제 9월 초에 심으면은 뭐, 적정합니다, 이게.
그렇죠. 예. 예. 예, 요게 뭐,
예. 그리고 요거 이제, 이걸 왜 쳐놨냐면은, 요 무가 지금 조금 크면, 이걸 안 해놓으면 그 고라니가 와서 다 빼먹어버립니다.
예. 예, 아, 예. 이거 뭐, 아, 줄도 잘 치고,
예. 예. 줄이 이래 반딱반딱 하면은 이제 또,
예. 무나 배추나 다 대충 뭐, 그 파종하고, 뭐, 한 3개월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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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개월입니다.
예. 그렇지. 그럼 이제 여기 이제 가을에 이제 이 김장무도 하고 뭐 이렇게.
예, 예. 예, 예.
저쪽에 남해 쪽에서 올라오면 뭐 해남 뭐 이런 데서 올라오는 데는 기후가 좋아서 그는 뭐 한 두 달, 두 달 내지 두 달 보름 뭐 이렇습니다.
그렇지. 예.
예, 예.
무는 지금 이제 우리 그 유튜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이제 무를 심으려 그러면은 이번 주 다음 주 무를 심으면 됩니다.
그렇죠.
예.
예, 예, 예. 뭐 보통 한 8월 20일부터 한 9월, 늦어도 9월 10일 전에는 예, 파종하면은 뭐,
무를 심고, 그렇지. 여기는 그걸 안 뚫고 그냥 쭉 해놓은 게 지금 잘 자랐습니다.
예, 예, 뭐, 아주 끝까지 아주, 아주 이렇게 잘 된 것 같습니다.
지금 보시죠. 끝까지. 예. 예, 예, 예.
예, 예. 요렇게 시기가 딱 맞다. 그렇죠. 깨 수확하고 바로 요렇게 뭐 무 심을 시기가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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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지. 그렇지. 그럼도 따라 할 필요 없고 지금 뭐 멋지게 크고 있습니다. 예, 요 안에는 지금 자 지난번, 예, 지난주에 이제, 예,
아, 이 안에 한번 볼까요? 아, 꼬치 수확도 했고, 아, 지난번 좀 참깨.
예,
아이고, 참깨 제가 이거 참깨하고 지난번에 들깨하고 좀 헷갈려 가지고 이게 가격을 잘못 얘기해 가지고 뭐 유튜브 구독자께서 한 번씩 전화도 오고 이래 가지고 제가 좀 혼이 났습니다.
예, 야,
이거 참깨는 지난번에 15,000원, 20,000원 들깨고, 참깨는 3, 4만원.
예, 지금 3만 원, 3만 5천에서 한 4만 원 이 정도 합니다.
예, 3만원에서 4만원 정도 이렇게 합니다.
예, 지금 참깨 안 보이시죠, 지금?
예. 오, 아이고, 아이고, 바닥에 막 깨가 보하게 막 쏟아지네요.
보이지? 예, 깨가 막 쏟아집니다.
깨가, 예,
그리고 지난주에 방송 때 우리 요 한
예,
대에 우리가 뭐 300배 이래 했는데, 요 깨 한 톨 안에, 요 한 톨 안에 4개가 들었는데, 주머니가 4개입니다.
100개. 예,
주머니가 4개인데 25개, 평균 25개 들었습니다. 그럼 이 100개가 들었습니다.
예, 그러니까, 예.
이 100개가 이 30 꼬투리가 달렸거든요.
그러면 3,000개네요.
그래서 3000배를, 예,
이야, 1대 3,000이네요. 그죠? 이게 참 가장 이게 다수확이다.
예.
그렇죠? 시 하나에 3,000.
이 모래알 같은 씨 하나가 3000배를 불어주는 게 이 참깨입니다.
예. 그런데 비해서 전에도 했지만 마늘은 뭐 한 개가 6개니까 5개, 5배밖에 못 부르는데, 참 그런 거 보면 상당히 다수입니다.
그렇지. 6쪽밖에 안 되지. 예.
근데 농장님, 이거 너무 덥습니다.
야, 야, 나와있어.
하우스 안에.
아이고, 오늘 덥네.
하우스 안도 덥고.
나와있어, 나와있어.
근데 요 최근에 우리가 요 새마을 농장에 이제 보니까 구독자가, 아이고, 여긴 또 저거네요.
예. 호박. 호박이 지금, 원래는 호박이 넝쿨이 엄청나게 나는데 호박이 안 열려요, 지금.
호박은 뭐, 예, 예. 새마을 농장에 원래 뭐 구독자도 이제 500명도 넘었고,
예, 예. 지난주, 월요일부로 이 구독자 500명을 넘었습니다.
곧 1000명으로 이제, 예, 달려갈 것 같은데,
예. 여러 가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또 감사 인사 드려야 되고, 이 또 500번째는 다음에 이제 이래 해서 가을에 감도 좀 보내주고,
예. 뭐 저는 왜 가을에 감을 안 보내줍니까?
예, 감을 다 보내줄 겁니다.
열심히 열심히 이거 PD를 하고 있는데.
이제 가을에 이제 구독자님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는 분들은 감을 두 박스씩 필히 한 10월 중순쯤 되면 내가 감을 보내줄 겁니다.
예. 아, 그렇습니까? 예. 그 농장님 제가 뭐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.
예, 예.
어유, 질문하기 전에 뭐 벌써 감도 안 비자, 감도 벌써 이제 익어갑니다.
예. 예, 요건 조금 익은 겁니다.
그렇죠?
예, 예.
누렇게 벌써 감도 익어가네요.
예.
근데 요 유튜브를 농장님 왜 하시죠? 저는 그게 늘 이 찍으면서도 늘 궁금했습니다.
<laughs> 예, 저는 이제 창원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주말 농사를 짓고 있는데, 이게 지금 한 유튜브 제가 시작한 지가 한 2년 됐습니다.
예.
2년.
예.
2년 됐는데, 뭐 주말에 와서 한 카트씩 지금 한 70개 정도 올라갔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그래서 제 일기장도 되고 수업도 되고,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하는 겁니다.
아, 예, 예. 아, 그렇습니까?
예, 이 구독자님들도 유튜브를 한번 해보십시오.
예, 참,
저는 벌써, 예.
예, 좋은 발상이네요. 예.
그리고 광고도 붙습니다. 이제 광고.
아, 그렇습니까? 그럼 뭐, <laughs> 농사, 이거, 그 농사 뭐 일기라 했나, 일지라 했나, 뭐 따로 쓰실 필요도 없네.
조금 전에 이제 광고 수익도 창출될 거고. <laughs>
그렇죠?
예, 예.
여기 뭐 항상 예, 기록돼 있고, 예, 참 좋습니다.
여러분 지난해 거 보고 이제, 예, 이제 감나무도 지금 보세요.
근데, 예, 뭐, 그 감나무도 뭐, 있고, 근데 뭐 감도 감이지만 원래는 여기 하여튼 뭐, 이 열무가 벌써 이렇게 올라오는 거 참 잘 돼 가는 것 같습니다.
예. 예, 무가 딱 잘 되고, 그 뭐, 초짜라도 하는 것마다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? 예, 예,
이제.
예. 근데 뭐, 아, 나이 60 넘었습니까?
60 넘으니까 뭐 좀 잘 풀릴 것 같아요. 딱 보시는.
아, 아, 그렇습니까?
아이고, 지금 환갑 지났다 아닙니까? 예.
예, 저는 뭐 매일 뭐 농장님 하도 활기차게 이렇게 생활하시길래 아직 50대인 줄 알았는데, 예,
예. 오늘도 뭐 새벽 6시에 와서 저 아버지 어머니 산소 벌초하고 지금 이제 또 이래 또 오후에 또 벌도 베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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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참 유튜브 하는 뭐 역할이 여러 가지가 있다. 그렇죠?
예, 예.
예, 하여튼, 예. 오늘 뭐 이렇게 또 겨울 열무 이게 뭐 농사 참 잘 된 것 같고, 예, 오늘은 뭐 또 이걸로 뭐, 예.
예. 예. 하여튼
그럼 원래 그 김장 배추는 아직 안 심었습니까?
배추는 이제 오늘 내일 중에 이제 심어야 됩니다.
예, 그럼 뭐 배추 심을 때, 예, 예, 예.
배추는 그 포트를 사와가지고 그래 이제 심어야 됩니다. 배추.
그럼, 예, 무는 씨 심고 이렇게 이제 또 솎아서 이렇게 하시죠.
무는 이제 씨로 심고. 예. 예.
그렇죠. 근데,
이제 요 좀 그만 저 추석 때 솎아서 이제 추석나무를 하면 됩니다.
예. 아, 예, 예.
예.
그걸 하시고 또 다음 주에 그러면은 뭐 배추 심으면은 배추 심을 때 다시 뭐 또 한번 이렇게 좀 배추 심기에 대해서 또 상세하게 또 한번 말씀드리고 한번 더 다시 하도록 그렇게 하시죠.
예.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예, 알겠습니다. 예. 예.
예.
하여튼 저는 항상 이 유튜브 하는 게 일주일 동안 이 업무에 좀 스트레스 받은 거를 여기 와서 딱 이렇게 이제 딱 이틀 있으면은 뭐 스트레스 해소가 싹 되고 활기가 돕니다.
예. 예. 아, 그래서 뭐 항상 농장님 뭐 얼굴이 좋습니다.
예. 예.
늘 뭐 밝고 밝으시고 얼굴도 뭐 피부도 뭐 거의 배옥 같습니다.
하하.
<laughs> 저는 제 얼굴을 한번 보여주고 싶은데 너무 비교가 될 것 같아서.
<laughs>
예, 예, 저는 뭐 시골 농사만 짓다 보면 시커멓게 해가지고
예. 예.
까맣습니다. 그냥 뭐 깜정입니다. 그래서 예, 많이 비교가 되고 하는데 하여튼 또 다음 주에 예, 뭐 뵈주시면 다시 한번 더 뵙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 예.
오늘 뭐 수고 많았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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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새마을농장이었습니다. 예.
수고하셨습니다.
좋은 날 되세요.
예.